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스터 노바디입니다. 자, 오늘은 허경영 씨의 월남전 참전 이야기, 또 월남전 그리고 6.25 사변 참전 용사에 대해서는 5억 원을 지급하겠다. 또 월 300만원씩 지급하겠다 라는 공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국회의원, 언론인들, 선관위들, 정신교육대 가야지. 불공정 못 참아. 육모방망이 맛 좀 봐라. 사진은 허경영 씨가 나트랑 공항에서 출국할 때 비행기 타기 전에 촬영한 사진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월남전 6.25 사변 참전용사는 5억을 준다. 고생했으니까. 예, 그리고 월 300만원씩 줄 테다. 왜? 이만큼 잘 살게 하느라고, 여러분을 이만큼 잘 살게 하느라고 피눈물 나면서 살은 사람이 있다. 그분들이 누구냐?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피땀을 흘리신 분들이다 라고 해서 대접을 이제는 제대로 해드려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한번 직접 그 당시 스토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박 대통령이 밤에 잠을 자면 그냥 북한군이 쳐내려오는 소리가 들린다는 거야. 이게 왜냐? 독재한다. 뭐 저쪽에 야당에서 맨날 들고 일어나지. 미국에서는 맨날 그냥 협박을 하지. 그러니까 박 대통령이 있는 18년간 편한 날이 없어요. 또 월남에 군인을 보내놨는데 포항제철 짓겠다고 군인들 월급 그거 다 뭐 한 90% 빼와가지고 한 10%만 주고 90% 가져와서 고속도로 놓고 막 포항제철 만들고 했는데 그냥 5천 명이 죽었어. 미군이 5만 명 죽고 우리가 5천 명이 죽었는데 5천 명 죽은 어머니, 5천 명의 어머니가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걸 박 대통령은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 박 대통령 술 아니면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원체 마음이 여린 사람이라 아무리 뭐 독재를 한 사람이라서 독한 게 아니야. 굉장히 이 시골 출신이고 아주 가난하게 큰 사람이라 그 어머니들이 자식 키우는데 피눈물 흘리면서 고생한 거 그거 알거든. 그런데 월남을 가자 결정 내린 사람이 박 대통령이라. 그러면 가서 우리나라 청년이 5천 명이 죽고 10만 명 이상이 부상 병신이 돼서 부상자가 돼서 왔는데 박 대통령은 오늘 몇 명 죽었냐 이것만 제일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오늘 뭐 60명 죽었습니다. 오늘 저녁에 200명이 죽었습니다. 아, 이거는 박 대통령이 하루도 편할 일이 없어. 월남에 군인을 보낸 이후부터 저렇게 전쟁터에서 병사가 많이 죽는 게 저게 있을 수가 있냐, 저거. 무슨 나라길래 저렇게 사람이 많이 죽냐. 그 내보고 나 보안부대 청와대고 있던 사람을 야, 너 저 월남을 가. 그래, 월남 전쟁터에 한번 가봐. 전쟁터 갔지. <laughs> 그 바람에 월남 전쟁터 가서 내가 죽을 뻔했지. 뭐 대통령이 가라는데 안 갈 수가 있나? 그래서 뭐 보병으로 위장을 해가지고 082 방첩사병, 아니 머리도 안 깎는 방첩부대 있던 사람을 갑자기 월남을 가. <clears throat> 그래서 1군 6군단 106 보안부대에 있던 사람을 갑자기 34단 광주에 가서 보병으로 <laughs> 병과를 바꿔가지고 1군에서 2군으로 원래 못 가요. 원래 우리나라가 1군에서 2군으로 가는 그런 제도가 없어. 1군 있는 사람 1군에만 있지. 1군 전방에 포병 의정부 검문소 있던 사람을 갑자기 이등병 보병으로 만들어가지고 소총부대를 가지고 월남을 가기 위해서 광주로 갔다고. 광주 34단. 그거 가서 월남 갈 준비해가지고 월남을 갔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월남을 가는데 수도 없이 죽을 뻔했지. 수리탄을 가슴에 내 수리탄이어서 안전핀이 빠져가지고 죽을 뻔했지. 뭐 그래도 그 전투 상황을 도대체 왜 이리 사람이 많이 죽는지 네가 한번 잘 봐라. 들어가가지고 뭐 니는 안 죽을 테니까. <laughs> 그래 <laughs> 가서 그냥 엄청 고생했어요. 응? 아니 하룻밤에 잠자는 밤에 헬리콥터에 죽은 우리 사병들을 실어가지고 사단 연병장에다 떨어뜨리는데 이건 전부 시신들이 떨어지는 거야 그냥. 헬기가 땅에 안 내려요. 바쁘니까. 땅에 내리면 흙이 먼지가 나니까 사단 연병장 위에 한 4m 위에서 죽은 시신들을 발로 차서 집어 던지니까 막 병사들이 떨어지는 전부 시체야. 그런데 살아있는 사람은 또 살아있는 사병하고 묶여있어. 허리가 같이 묶여가지고 수혈이 돼 있는 거야. 이쪽 병사는 두 다리가 잘려 나갔는데 이쪽 병사는 멀쩡해. 그러나 그게 뭔가 보니까 이거는 이쪽 혈관을 연결해놨어. 걔는 살아있는 거지. 피가 없으니까. 멀쩡한 병사를 거기다 묶어가지고 헬리콥터에서 떨어뜨려. 퉁 떨어지는데 보면 뭐냐, 멀쩡한 애가 살아있는 애가 이거 묶여있는 거야. 자기 피를 제공하기 위해서 떨어질 수가 없어요. 병원 갈 때까지. 그러니까 응급처치해가지고 오는데 밤중에 막 헬기가 와서 막 사단 연병장에 시체를 떨어뜨리는 거야. 이야, 이거 월남에 이거 너무 젊은이들이 많이 죽는구나. 대한민국 건설 여러분은 이만큼 나라가 살기 위해서 거기 군대를 보낸 박정희 대통령의 하루하루는 지옥이었어요. 지옥.
그 박 대통령한테 연락 오는 사람들, 어머니들, 애 죽은 어머니들이 그 한이 끝이 없이 이어졌어요. 그래 안 그래요? 그 멀쩡한 20대 애들이 전쟁터 군대 생활하는데 월남 가서 막 죽어 나가니까 박 대통령 국가 경제 살리겠다. 우리나라 경제 이만큼 살게 해놓은 거는 여러분들 월남전에 가서 죽은 사람들 덕인 줄 알아야 돼. 엄청 말 못할 고통을 겪은 사람이 그 중에 박정희 대통령이에요. 뭐 잘 먹고 잘 사는 줄 알아요? 그 사람이 생지옥에 앉아 있어서 매일같이 그냥 독한 술을 먹거나 담배를 안 피면 잠시도 불안해서. 왜? 그 오늘 35명 죽었습니다. 그럼 이거 그냥 술이야. 술. 이놈의 가난한 나라를 좀 잘 살게 해보려고 했더니 저렇게 병사들이 왜 죽냐는 거야 도대체가. 왜 저렇게 5천 명이 죽냐는 거야. 미군이 5만 명 죽었어요. 한국군이 5천 명이 죽었어요. 아프가니스탄에서 죽은 미군이 2천 명이야. 20년간 죽은 미군이 2천 명이고 들어간 돈이 2천조야. 1년에 1조씩 1년에 몇 조씩 들어간 거야. 2천조가 들어갔으니까. 1년에 100조씩 들어갔어. 1년에 100조씩을 미국이 퍼부었단 말이야. 그런데 미군이 죽은 병사는 젊은 미군 병사가 2천 명이 죽었어. 그런데 월남에서 우리나라 군이 죽은 군장이 5천 명이야. 미군이 5만 명이 죽었어요. 그 월남전은 정말 무서운 전쟁이야. 근데 미국은 우리나라 군대가 가는데 미국 군인과 같은 월급을 줬어. 그 차액을 우리나라 군인 월급만큼만 우리는 주고 나머지를 가지고 나라 건설했어. 그래서 나는 대통령이 되면 월남 갔다 온 사람 6.25 사변 참전용사는 5억을 준단 말이야. 그리고 매월 300만 원씩 줄 거야. 알겠죠? <clears throat> 난 박정희 대통령 때문에 월남 가서 구경을 많이 해봤어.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잘 사는 사람들은 저 허경영이 저게 미친 소리 하는구나. 저 지가 뭔데 감호부 핵기지가 나오고 뭐 월남 이야기가 이러지만은 여러분 이만큼 잘 살게 하느라고 피눈물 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 그걸 내가 증거해 주는 거예요 지금.